호박? 호구마 음. 아왜 이렇게 해 자, 겠지가 자. 이모님. 이모가 자. 짜여모님 자. 자, 이먹어 자. 자, 이모가 자. 자, 이모가 자. 자, 이모가 자. 자, 이모가 안좋 이모가 자. 이건뭐 자. 요감 자. 인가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이 뭐야? 고구마 호박 몰라? 호박 맛 나는 노란 고구마. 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요 어머니. 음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아니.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을 호박. 호박 구... 고구마요. 그래 호구. 아니 호, 호구마요. 호박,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이제 됐냐? 이 할망고 왜 이래? 밥상에서 미쳤어?